테이프를 여러 개 잘라 두었습니다. 88에서 85cm, 80cm 하셔도 됩니다. 남자들 하는 용으로 잘랐습니다. 여자분들도 괜찮지만 남자분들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몇 개 잘라 놨고요. 그리고 지금 완성된 것도 많이 있습니다. 완성된 거 이렇게 있습니다. 완성된 거 보이시죠? 흰색으로 마감한 것도 있고요. 핑크색으로 마감한 거 있고 노란색으로 마감한 것도 있습니다. 자, 접었을 때 여기가 꼭 중요한 거는 다르다는 겁니다. 요거랑 요거랑 다른데 저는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밑에다가 먼저 하고 납작한 부분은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제일 처음 테이프를 잘랐고요. 다른 테이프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 자, 라이터로 이렇게 마감을 하는데 잘 보시기 바랍니다. 빨리 하셔야 돼요. 이렇게 빨리 지나갑니다. 위에 부분으로 하시면 까맣게 걸리기 때문에 불을 이렇게 켰을 때 밑에 아랫부분 파란 부분으로 지나가시면 됩니다. 파란 부분으로 빠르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란 부분으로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지나가시면 한 번이나 두 번 지나가시면 되고요. 만져보면 까슬까슬합니다. 물이 안 풀리겠다 싶으면 이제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조금 까맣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서 접으세요. 여기서 지금 2.5, 3cm, 3cm 정도 접었습니다. 3cm를 접고요. 그래서 여러분 T단추를 구입하시면 이렇게 기구가 있어야 필요합니다. T단추를 구입하시면은 이렇게 뾰족한 게 4개, 여러 개가 지금 있는데요. 이렇게 뾰족한 거 4개, 그리고 이 가운데가 튀어나온 거 2개, 아, 뒤집어졌구나. 가운데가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이게 2개 이렇게 한 쌍인데요. 자, 요렇게 해야 이렇게 맞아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렇게 하셔서, 자, 그래서 제일 먼저 하실 거는 2.5, 3cm를 접으시고 여기다가 구멍을 찔러주세요. 가운데 부분에다가 여기 요 정도 여기 구멍을 이렇게 위에서 밑으로 꾹 찔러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요 정도 이렇게 1cm 정도 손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로 해서 자, 이렇게 꾹 눌렀습니다. 위에서 3cm를 잡아서 반은 이렇게 잡을 수 있고 반은 구멍에 이렇게 뒤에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저는 이걸 먼저 넣을게요. 요거를 자, 뒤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뾰족한 게 이렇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요걸 밑으로 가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구멍 사이로 이렇게 쏙 이렇게 쏙 이렇게 쏙 넣어주세요. 예. 이렇게 쏙 넣고 T 단추에서 T 단추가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밑에 이렇게 까만 게 여기가 동그랗거든요. 그러면 이 동그란 게 뭐냐면 밑에 아래 부분에 까만 거에다가 이 바닥에 동그란 거를 이렇게 넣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넣으시면 또 빠지겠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요 밑에다가 이 동그란 걸 밑에 까만 홈에 딱 맞춰서 이 크기가 지금 딱 맞거든요. 자, 이 T 단추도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어서 딱 맞춰서 이렇게 넣으시고, 자, 위에서 이렇게 그냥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꾹 누르시면 위에서 이렇게 위에 이 하얀 게 누르면서 이 뾰족한, 아까는 자, 가운데 보세요. 이렇게 뾰족했습니다. 이렇게 뾰족, 이 뾰족한 게 이렇게 눌러졌어요. 납작해서 눌렀기 때문에 하얀 걸로 이 하얀 부분으로 눌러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꼭 눌러주는 게 필요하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 뾰족한 게 같은 방향으로, 자, 동그란 게 이렇게 뾰족한 게 밑에서 맞죠? 그럼 이것도 밑에서 3cm 위에쯤에 이렇게 꼭 눌러주세요. 제가 한 손으로 핸드폰을 잡고 있어서 지금. 그리고 이번에는 요러고, 자, 아까 밑에서 요걸 했기 때문에 밑에서 요걸 했어요. 그래서 위에서 이번에는 다른 모양을 해줍니다. 요 다른 모양을 자, 해줍니다. 요걸 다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예, 쏙 넣어주시고, 자, 아까처럼 요걸 사이에 넣고 이렇게 또 꾹 눌러주시면 끝이 납니다. 예, 지금 넣었는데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이 까만 부분과 이 딱 맞아야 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핑크가 보이죠? 이 핑크가 까만 홈에 맞게 들어가야 합니다. 자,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야 됩니다. 딱 맞게 이렇게 맞추고 또 위에서 이렇게 꽉 이렇게 꽉 눌러주세요. 꽉, 꽉 이렇게 꽉 눌러주면 어떻게 됐을까요? 자, 다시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스크를 넣고 이게 꼭 눌러주게 되면 고정이 됩니다. 이러면 완성이에요. 그럼 한쪽을 했기 때문에 다른 한쪽도 그것도 이렇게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필요한 게 요 뾰족한 거 두 개랑, 자, 필요한 게 뾰족한 거 두 개, 그 다음에 밋밋한 거 한 개, 튀어나온 거 한 개, 이렇게 먼저 해주시고 아래쪽에 접어서 이걸로 먼저 해주시고 위에다가 또 이걸로 주시면 끝이 납니다. 그래서 자, 요렇게 되면 완성이 된 겁니다.